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사이버대학교 AI융합학과의 강장묵 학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북부기술교육원의 IoT 융합 프로그래밍 학과의 이진선 학과장님의 초청으로 이곳에 강의하러 왔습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강의하게 되어서 큰 영광이고요. 오늘 강연 주제는 AI 시대의 인재상입니다. 최근 대학은 학생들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교육부의 여러 평가 지침과 또 이런 것을 기반으로 한 자율형 혁신대학으로 성장하고자 할 때 역량을 강화시키는 방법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인공지능 융합학과를 운영하면서 학생들의 역량을 어떻게 성장시킬 것인지에 대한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경험 또 고민들을 오늘 쉽게 풀어 설명하면서 인공지능 시대의 인재상이 어떻게 돼야 된다는 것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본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썼는데 움직이지 않는 걸로 해서 마스크를 벗고 간단히 강연을 하겠습니다. 오늘 강연 내용은 인공지능 시대의 인재상으로 핵심 역량이라고 하는, 여러분들 다 자기만의 킬러 컨텐츠, 킬러 역량, 나만의 장점, 내 인생의 하나의 승부수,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히든 카드. 그러한 것들을 실제 이런 교육에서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가를 소개하는 과정을 통해서, 사실 이런 소개를 하고 있는 제가 글로벌사이버대학교 AI융합학과의 학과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학과에서는 그런 역량을 강화하는 것을 교육을 하고 있다. 이제 그렇게 이어지는 내용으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뉴스라고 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텍스트 중심입니다. 우리 언어로 따지면 그냥 글이라는 거죠. 이 글들을 어떻게 잘 끄집어내서 제목에 있는 내용과 본문의 내용이 일치하지 않는 것. 예를 들어서 지금은 강장묵이라는 이름의 인터뷰인데 만약에 뭐 다른 사람의 이름의 인터뷰란 제목에 제가 인터뷰를 하면 가짜겠죠. 근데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아도 텍스트라고 하는 의미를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인공지능 분야에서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였고요. 두 번째는 내용 안에 또 다른 내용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엉뚱한 생각들을 많이 해서 이렇게 정상적인 인터뷰 질문이 와도 툭툭툭 튀어요. 그래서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아, 오늘은 하와이에는 날씨가 얼마나 따뜻할까. 지금 되게 춥거든요, 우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갑자기 그 말하면은 이게 안 맞잖아요, 내용하고. 그러니까 내용 안에서 엉뚱한 내용. 근데 사실은 이 내용들은 대부분 광고 내용이라든지 낚시성 내용이 될 수 있겠죠. 문맥 안에 문맥에 엉뚱한 문맥을 발견하는 게 임무 2였는데요. 그러한 것들을 텍스트 기반의 인공지능으로 개발한 것이 이번에 저희가 갖고 있는 알고리즘의 특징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인공지능에 대해서 어떤 이게 무한 배틀이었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인공지능으로 제일 잘한다는 업체, 또 대한민국의 아주 유명한 대학교의 교수님들이나 또 혼자 하는 개인 엔지니어, 이런 팀들, 뭐 기업 다 그냥 섞어놓고 다 이렇게 경쟁해봐라는 데에서 6개월 동안 경쟁을 치열하게 했는데요. 솔직히 저는 인공지능 전문가가 아니에요. 저는 공학 박사를 정보보호로 했고, 물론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할 줄 알고 설계도 할 줄 알지만, 그러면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 내가 정말 공학적 기술, 알고리즘의 순수한 데이터만 이겼을까요? 그렇게 이 분야가 쉬울까요? 그렇진 않고요. 이 분야는 초학제적인 연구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비록 공학이라고 하는 기술이 들어가 있지만 뉴스에서 쓰는 언어가 틀리잖아요. 예를 들어 뉴스면 지금 저 약간 긴장하잖아요. 평상시에 우리가 편하게 만나서 하는 얘기 투가 아니잖아요. 육하 원칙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이제 그러한 것들의 정보는 역시 뉴미디어 학자라든지 또는 표현의 자유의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이러면 뭐 법학자라든지 이런 사회과학적인 부분에 대한 사람들의 고민이 함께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팀의 장점은 그러한 것들의 어떤 융합, 초학제적인 결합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전 이것이 꼭 공학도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공학을 중심으로 한 사회과학의 초학제적인 어떤 연구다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좀 사실 긴 인터뷰였는데요. 들어주신 거 감사하고요. 중요한 것은 누가 어떤 전공이냐, 너가 무슨 학부를 나왔느냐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지금 시대에는. 제가 대학교 때는 코볼, 포트란 같은 걸 배웠는데요. 지금 하는 인공지능에 물론 도움은 되겠지만 직접적인 도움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것들이거든요. 이걸 보고 계신 분 중에서 아, 나는 프로그램 몰라, 수학 힘들어 이런 분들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 가짜뉴스 찾기와 같은 새로운 우리 사회의 어떤 문제들을 찾아가는데 도전하시면 됩니다.
화이팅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뭐 이걸 소개한 거는 아, 나 잘났다 이런 얘기 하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 저는 이 경진대회에 개인 자격으로 들어가서 대학, 그 다음에 기업 다 같이 경쟁을 하였었고, 개인 자격이지만 개인으로 다른 한두 명의 팀원들과 같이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가짜뉴스를 인공지능으로 딥러닝 시키고 정확도에서 이제 판정을 받는 과정을 겪으면서 카이스트나 서울대학이나 제가 이제 뭐 그런 명문 대학에서 공부를 해본 건 아니지만 그곳에서 공부하셨던 분들과 같이 경쟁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인공지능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그 짧은 기간 동안 젊은 사람들보다 얼마나 잘 알겠어요. 단순히 운이 좋았다라고 하기에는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분야를 우리가 해결하려고 할 때는 우리 일상 사회의 문제가 많기 때문에 사회 문제에 대한 모델링, 또 고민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더라고요. 그래서 공학도들이 그냥 단순히 공대 공부만 잘하면 되게 잘할 것 같지만 그냥 사회를 구성하는 법조인이나 누가 시키는 대로 일하는 조금 거친 말로 공돌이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양손잡이형 인재, 그래서 힘들지만 내가 프로그램도 좀 이해하고 힘들지만 사회과학 같은 것도 같이 공부해서 엔지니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사회 정책에도 참여하는 그런 시민들을 키우자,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됐어요. 제가 이런 경진대회 장관상과 1등을 하면서 한 15억 정도라는 큰 돈을 상금 성격으로 받으면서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다가 하면서 제가 남서울대학교에서 조교수로 있다가 이제 사이버대학, 글로벌 사이버대학에서 한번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들을 펼쳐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학과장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제가 긴 설명을 좀 드린 거고요. 그래서 왜 AI 교육인가, 또 AI의 교육 수요가 어떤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고 인공지능 융합에서 제가 생각했던 여러 교육과정의 특징이 무엇인가를 보여드리고 이런 교수 설계를 왜 했고 마지막으로 저희 학과나 앞으로 대학의 교육은 이렇게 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고 내가 꼭 답이라 생각하진 않아요. 그러나 아직까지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제가 그래도 이런 부분을 처음 시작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거기에 동참하면 여러분들을 초대해서 같이 이런 테마를 가지고 같이 얘기하고 공부하는 그런 기회를 갖고 싶어서 여기 왔습니다.
AI 시대에 우리가 어떤 교육을 꿈꾸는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대학교 때도 학벌 사회가 좋지 않아요. 사람의 능력이 중요하죠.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 느낌은 어떠세요? 지금도 우리 사회가 많이 서열화되어 있죠. 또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요 근처에서 다녔어요. 대진고등학교라는 데에서 제가 아마 4기인가 2기인가 그래요. 그때 제가 남녀공학에 있었어요. 후배들은 이제 여자 남자가 나누어졌거든요. 그때 버스를 타고 여기 와서 막 성문 종합영어 막 이런 두꺼운 들고 공부했는데 한 반에 이만큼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인서울에 대학에 가는 학생들이 5명도 안 됐어요. 일반 고등학교, 우리가 뭐 못하는 학교가 아니었어요. 나중에 이제 우리 때는 전문대학이라고 해서 또 전문주로 공부하는 대학까지 타져서 한 반에 50명이 넘었는데도 10명이 가지 못하고 그 40명의 친구들은 중학교 때도 이미 절반 이상이 잘해서 공고나 상고에서 빠지고 일반고로 온 학생들이 다 자요. 난 고3 때부터 그게 너무너무 싫더라고요. 물론 제가 공부를 그래도 못하는 편에 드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고3 때 학력고사를 준비했던 기억은 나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시대는 어떠세요? 그런 문제가 변함없이 남아있을 거예요. 나는 굉장히 창의적이고 머리가 좋은데 우리 사회의 교육 시스템에서 내가 그러한 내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지 못하고 저평가되고 있다는 불쾌함. 근데 막연히 나 잘났어라고 해서는 안 되고 그냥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AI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교육이 바뀌어야 된다는 필요성을 많이 느끼고 그런 바뀌는 필요성에서 구글 분석을 제가 좀 해봤어요. 뭐 대단한 분석이 아니라 그냥 하루 잠깐 들어가서 검색해 본 겁니다. 빈도 분석을 했더니 많은 사람들이 취업과 일자리라고 AI를 연결해요. 그래서 무슨 키워드를 얻었냐면 대학 졸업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취업이 보장되는 게 아니고 평생 먹고 사는 걸 보장해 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저는 젊은 친구들에게 좀 뭐 요즘에 안정적으로 공무원 되려고 다 노력한다는데 지루할 것 같지 않아요? 저는 약간 그런 생각도 해요. 뭐 동사무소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귀한 일을 하시고 훌륭하신 분이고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시는 인정하지만 나의 능력이 좀 더 적극적으로 세상에서 도전하고 부딪히고 깨어지면서 성장하고 싶은 사람이 굳이 거기에 앉아서 틀에 박힌 일만 꼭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 그게 꼭 선호되는 자리인가? 뭐 이런 고민도 좀 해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일자리와 보장되어진 세상을 가야 돼요. 자기 실력을 키워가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거를 또 보았더니요, 인공지능 스피커라는 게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해석을 그냥 한 거예요. 해석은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사람들은 이제는 교육을 그냥 이렇게 추상적이고 뭐 이론 얘기하고 모래성 쌓듯이 막 잘난 체만 하고 영어 얘기 되게 많이 하고 이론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현실은 해결하지 못해. 코로나가 왔는데 막 그렇게 잘난 체 하던 사람들이 코로나가 왔는데 마스크를 사려고 여전히 우린 줄을 서고 있어. 우리가 굉장히 잘하고 있었지만 그런 모습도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물론 방역 체계 하시는 분이 너무너무 훌륭하지만 QR코드 하나라도 모바일로 식별하는 거 하나라도 해도 줄 서지 않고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없었을까요? 기술이 없는 게 아니라 기술을 적용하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이 없고 그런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중요한 요직이 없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또 발견해낼 수 있는 기준도 없어요. 교육도 그렇지 못하고. 저는 제가 이걸 다 해결했다는 것이 아니고 저는 그냥 이런 문제점을 가지고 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작은 한 걸음 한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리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용적인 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 인공지능 스피커를 저희 학과에서 교과목으로 만들고 오늘 우리 여기에 IoT 융합 학과장이신 교수님, 이 교수님을 모셔서 또 저희 학교에서 개공 교수님으로 또 오픈 라이브러리를 불러다가 아마존으로 스피커를 또 개발하는 거를 다음 학기에 또 모시고 또 이런 일들을 하게 되었고, 또 저 역시 선생님을 만나고 할 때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컨텐츠와 실력이 중요하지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배경, 뭐 집안, 집, 학벌 이런 건 전혀 보지 않고 만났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학과장으로 있지만 저희 학교에서 넥스트 기회로 10년 뒤, 20년 뒤에 내가 교수를 뽑을 때 내가 능력을 선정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정말로 이런 교육원에서부터 성실하게 공부하고 실력을 쌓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는 사람을 서울대학을 나가서 그냥 일반적으로 공부했습니다 사람보다 훨씬 더 귀하게 여기고 그 잣대로 평가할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상이 많이 바뀌었는데 그것이 이렇게 온라인 계약이라든지 온라인 채용으로 바뀌었어요. 저는 비대면 시대가 왔다고 해서 그래도 뭐 적당히 하겠지 정도로 생각했거든요. 근데 삼성이 우리가 다 가고 싶은 곳이 어디예요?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은 곳이 삼성이죠. 삼성 시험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고시를 준비한다 그래요. 그때 이렇게 오프라인에 와가지고 얼굴 봐야지 부정행위를 막을 수 있잖아요. 어떻게 집에 있는 그 다양한 변수에 있는 사람들을 부정행위를 막을 수 있겠어요. 그죠? 그런데 삼성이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시험 보자고 하면 무슨 마음이 들겠어요? 이런 공간 빌리지 않아도 되겠죠? 감독은 따로 두지 않아도 되겠죠? 삼성 입장에서는 뭐 비대면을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삼성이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도 가장 앞서가는 큰 기업도 하고 있는데 우리도 비대면으로 사람 뽑아야 되는 거 아닐까? 저는 이런 걸 읽으면서 제가 있는 사이버 대학에서의 교육, 사이버 대학에서의 학생들 평가, 또 사이버 대학에서 교육을 배우거나 사이버적인 활동을 한 학생들이 앞으로 사회에 나갈 때 이제는 과거와 같은 편견이 없겠다. 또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